네, 안녕하세요. 서울대공원 남미관에 있는 동물들을 보살피고 있는 황혜연 사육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남미관은요, 무더운 중남미에 살고 있는 동물들이 있는 곳이고요. 보시는 것처럼 실내관과 실외관이 함께 있습니다. 서울대공원 꼭대기에 위치해 있지만 여러분들이 조금만 힘을 내서 올라오시면요, 포유류, 파충류, 조류 등 총 19종의 다양한 동물들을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대표적인 동물로는 바다악어, 큰개미핥개, 그리고 두발가락 나무늘보, 카피바라, 토코투칸까지 다양한 동물들이 있습니다. 큰 개미핥개는 이름에서도 알 수 있다시피 개미를 주식으로 먹는 동물입니다. 커다란 앞발톱을 이용해서 흙이나 돌을 파헤쳐서 안에 있는 개미를 기다란 혀를 이용해서 사냥해서 먹습니다. 또 다른 특징으로는요, 기다란 주둥이인데요. 얼굴을 보시면 굉장히 기다란 모습을 보실 수가 있죠. 이렇게 기다란 이유는 개미 굴을 파헤칠 때 깊숙하게 들어가기 위해서 이렇게 발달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또 다른 특징은 바로 커다란 꼬리입니다. 부채같이 생긴 이 꼬리는요, 햇빛이나 비를 피할 때 자신의 몸을 막는 용도로 사용을 하기도 하고요. 또는 야생에서 천적을 만났을 때 자신을 숨기는 용도로 사용을 하기도 합니다. 네, 이곳에 있는 큰개미핥개 친구들의 이름은 벨라와 엘라인데요. 올해 초 서울대공원 남미관으로 이사를 오게 되었습니다. 벨라와 엘라의 이름은요, 베네수엘라라는 나라에서 왔기 때문에 그 나라의 이름에 착안해서 이름을 지었습니다. 벨라의 특징으로는요, 호기심이 굉장히 많은 수컷입니다. 그래서 주로 바깥에 나와서 흙을 파서 개미를 사냥을 하는 걸 좋아하는 편이고요. 그리고 엘라는 잠꾸러기인 친구인데요. 하지만 반전 매력으로는 이렇게 넓은 수영장에 나와서 수영을 좋아하는 친구입니다. 벨라와 엘라가 이곳 서울대공원 남미관에 처음에 왔을 때는 추운 겨울이기도 했고, 그리고 베네수엘라라는 아주 먼 나라에서 왔기 때문에 이동하면서 많이 지치기도 했고 많이 힘들어했습니다. 그래서 저희 사육사가 밤낮으로 벨라와 엘라에게 지극정성으로 보살핀 덕분에 지금은 섭욕도 굉장히 좋고 체중도 많이 늘어나고, 그리고 이렇게 좋은 환경에서 지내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남미관 초입으로 오시면은 벨라와 엘라를 만나보실 수가 있는데요. 그리고 엘라가 수영하는 모습도 보실 수도 있습니다.
큰 개미핥개의 주식은 개미인데요. 야생에서는 주로 15,000마리의 개미를 먹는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매일 15,000마리의 개미를 제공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서울대공원 동물영양팀과 상의하여 개미핥개에게 맞는 곤충을 주식으로 먹고 있는 동물들을 위한 사료를 주고 있습니다. 큰 개미핥개는 주로 개미를 파먹는 게 특징인데요. 그래서 그런 행동을 할 수 있도록 저희 사육사들이 직접 산에서 개미가 들어있는 나무를 가져와서 큰 개미핥개들에게 행동 풍부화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네, 큰 개미핥개들은 수영을 잘하고요. 그리고 주로 물에서 배변을 보는 특징이 있습니다. 실제로 아마존강에서 배변을 보는데 흐르는 물에서 배변을 보는 이유는 천적으로부터 자신의 흔적을 없애기 위해서 이렇게 흐르는 물에다가 배변을 보는 특징이 있습니다. 큰 개미핥기들이 낮잠을 많이 자는 친구들이지만 여러분들께서 오전 10시와 오후 4시쯤에 오시면은 이렇게 야외 방사장에 나와서 먹이 먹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서울대공원 남미관에서만 볼 수 있는 큰 개미핥개에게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사육사들도 벨라와 엘라가 건강하게 지낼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